찰리 산책 나오니까 좋아? 응아하나요? 꽃냄새 맡아. 너 쉬어 많이 싸네? <laughs> 머리에 꽃 붙었다. 찰리 머리 꽃 붙었다. 천천히 가자, 알지? 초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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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척척척척척척. 산에 가는 건 좀 무리인 것 같은데 날 산으로 이끌고 가는 거야? 거기는 난 좀 무리인 것 같아. 너 산에 가고 싶어? 산은 아빠랑 가, 아빠랑. 이쪽 아니야. 어. 다른 곳. 와, 햇빛 너무 잘 비치니까 좋다. 너네 집은 해가 안 들어. 조심해, 차 있잖아. 조심해야지. 강아지가 조그마니까 조심해야지. 관심을 갖지 말고 차에. 왜 자꾸 차에 관심을 가져? 네 차야? 아니잖아. 가자. 아니, 저 모르는 사람이잖아. 찰리야, 모르는 사람인데 왜 달려나가려고 그래? 니네 아빠 아님. 찰리야, 너네 아빠 아니라고. 너네 아빠 아니잖아. 모르는 사람이잖아. 근데 왜 자꾸 그래? 너 저 사람 알아?
모르잖아. 모르는데 왜 그러냐고. 이 코야. 코. 코. 어, 클래식 음악 듣는 거야? 가자. 딴 데 가. 너 아침에 산책 나갔다 왔니? 응아를 안 하는 거 보니까 아침에 산책 나갔다 온 것 같기도 하다. 그렇다면 오래 할 필요 없죠. 오, 이 차 되게 파래요. 그렇다면 집에 다시 가도 좋아. 더우니까. 여기 들어가면 주차장인데 거기 아빠 있을 것 같아서 그러는 거지. 찰리. 뒤통수야. 아빠 결혼식 갔다니까. 결혼식 간 사람은 자꾸 왜 찾아? <gasps> 여기 색깔 너무 예쁘다, 찰리야. Green, green. Everything's so green, green. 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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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 What are you sniffing? Sniff, sniff. Sniffy boy. 히? 남자만 보면은 지 아빠인 줄 알고, 남자만 보면은 어? 사람 구분도 못하니? 자. 왜 땡겨, 왜?
나비도 있다. 나비야. 너 나비 뭔지 알아? 이놈 강아지. 이놈 강아지. 집에 갈까요? 집에 가. 우리 10분 정도 한 것 같은데. 집에 가. 여기 또 나비 있다. 나비야, 나비야. 찰리 나비 좋아해? 뭐 하고 싶어? 뭐 하고 싶어? 어, 샤워할 때는 조심하라고 했잖아요, 누나가. 그치? 천천히 가고. 그렇지. 저건 택시잖아. 전혀 다르잖아. 니네 아빠 차랑. 집에 가자. 집에 가. 아니, 아빠는 이따 올 거라고요. 너네 아빠를 그렇게 좋아하고 그러면 안 돼. 자, 집에 가. 너네 집 어디야? 너네 집 찾아봐. 너네 집 어디예요? 아, 잘 찾았어.